이형석 대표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기대만큼 최선을 한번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천십삼 년도에 이제 이 중고차업을 시작했습니다. 시작한 곳은 이제 서울 오토갤러리라는 곳인데요. 양재동에 있는 곳입니다. 제가 이곳에서 시작한 이유는 사실 중고차를 시작하고 싶어서가 아니고 수입차를 직수하는 업을 해보고 싶어서였는데요. 그 유통 경로가 여-, 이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발판으로 해서 좀 시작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뭐였냐면 돈을 잘 번다고 했을 때가 이천 년대 중반이었습니다. 그때 환율 보면 천만 원, 천 원 미만이었죠. 제가 한 곳은 여기 이천십삼 년 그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수입을 하기는 좀 어려웠고요. 그 대신에 이 일 자체가 제가 차를 좋아했기 때문에 좀 만족도가 좀 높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일을 계속 지금까지 해오고 됐습니다. 그때 당시에 보시면은 차량들이 대부분 다 그 거래된 차량들이 리스를 승계하거나 이제 매매하는 차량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리스 승계 업무나 이런 부분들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구조였어요. 근데 현재는 십오 퍼센트 정도로 많이 줄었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새로 진입해서 이 업무를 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할 수 있는 환경이 되어 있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이 자연스럽게 저에게는 좀 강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딜러분들 사이에서도 이런 부분들에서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아마 일례를 들어서 리스차나 렌트차를 갖다가서 판매하신다 그러면 대부분 얘기하시는 게 완납 승계해서 팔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그게 뭐냐면 리스 렌트차를 다 해지해버리고 일반차, 저희가 말하는 건 현금차라고 하거든요. 현금차를 만들어서 판매를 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할 겁니다. 여기서 이제 가장 큰 문제들이 일어나는데요. 뒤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양재동 오토갤러리를 떠나서 이제 수원의 도이치 오토월드라는 곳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단일 단지로는 전 세계 최대 규모의 단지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왜 다른 사람들보다 뭐가 차이점이 되고 왜 차량 거래하는데 제가 필요하냐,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차량을 비싸게 사드립니다, 아니면 저렴하게 팝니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하겠죠. 이 부분을 알 거라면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겠죠. 어떤 부분을 말씀드릴 거냐면 대표님들이 알게 모르게 금전적으로 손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이 모르시니까 문제겠죠. 그 부분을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신차를 구매했는데 손해보는 경우입니다. 의외죠. 중고차 딜러가 신차를 구매했는데 손해를 본다고 하니까. 두 번째로 중고차를 좋은 금액에 사고 팔아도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설명드릴 거고요. 자, 받을 수 있는 돈을 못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한번 설명드리면서 저의 차별점을, 차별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차를 구매해서 손해보는 경우에서 가장 많이 하시는 부분들이 똑같은 연-, 차량을 사면서 옵션이나 차량 등급, 이런 색상 등을 잘못 선택하셔서 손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똑같은 연식에 키로수도 비슷하고요. 똑같은 등급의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신차 때 삼백만 원 더 들어간 거거든요. 시세는 거의 오백만 원 차이 납니다. 이런 것처럼 중고차 시장에서는 수요 공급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선호도가 높은 옵션이 있을수록 더 잘 팔리기도 하고 비싸게 팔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 놓치는 부분도 있으시고요. 두 번째로 적절한 금융상품을 사용하지 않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금융상품이라고 하면 크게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할부, 리스, 렌트가 있는데요. 이것 이외에도 차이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래도 대표님들께서 딱 두 가지, 아래 두 가지만 일단은 생각해 놓으시면 한 반 정도는 안전하게 걸러낼 수 있다고 설명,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할부는요, 리스 렌트에 비해서 월 납입금이 높습니다. 비싼 게 아니에요. 높습니다. 리스 렌트는 월, 납, 월 납입금이 할부에 비해서 낮습니다. 하지만 비쌀 수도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중도 매각을 했을 때 할부는 해지 수수료가 이 퍼센트 미만입니다. 최대가 이 퍼센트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리스 렌트는 최하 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 부분 때문에 큰 낭패를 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 이외에도 계약 기간이나 계약 조건, 뭐 잔존가치 등에 따라서 여러 가지 변수가 있는데 이 부분들은 여-, 워낙 유동적이기 때문에 설명드릴 수가 없어서 밑에 두 가지만 인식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아까 뒤에 말씀드렸던 이 부분, 리스 렌트를 중도에 판매한다 라고 했을 때 이 두 번째 손해보는 경우가 생깁니다. 아까 보여드렸죠? 리스 렌트는 최하 십 퍼센트 이상 해지 수수료가 나온다. 이게 어떤 기준이냐? 제가 십이월, 작년 십이월에 매각해드린 차량인데요. 이 차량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미회수 원금이라고 되어 있죠. 이게 뭐냐면 아직 갚지 않은 원금입니다. 이 금액 기준으로 십 퍼센트 이상이 나옵니다. 이 차를 제가 어떻게 팔아드렸는지 설명을 드리면서 한번 말씀, 말씀드릴게요. 지금 십이월 달에 판매된 기준으로 일억 천사백만 원가량이 지금 미회수 원금이 남아있습니다. 자, 이 차량이거든요. 이큐에스 에스유브이 전기차입니다. 자, 얼마가 날아가냐 보여드릴게요. 해지 수수료 천사백만 원, 아, 천백사십만 원, 승계 수수료 일할 이자 해서 천이백칠십만 원이 해지하는 순간 그냥 날아갑니다. 이걸 어떻게 정리해드렸냐? 완납 승계 판매한다고 해서 일반적으로 현금차 만든다고 말씀드렸죠? 완납 승계로 판매한다고 그러시면 팔천팔백만 원을 받아요. 근데 가져가는 돈은 칠백만 원입니다. 하지만 전 그것보다 더 낮은 금액 칠천구백만 원에 팔아드렸는데 받아가신 돈은 천백만 원이었어요. 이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잘 받아도 손해보는 경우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리스렌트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 기업들이나 개인 사업자분들이 이제 문제가 되시는 건데요.
보통은 리스 렌트가 만기가 됐을 때 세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내가 인수하거나 반납하거나 아니면 다시 연장해서 타거나. 근데 리스 렌트를 많이 사용하는 회사나 자주 바꾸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업무 편의상 반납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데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주식회사 프리마라는 곳에서 렌트카를 네 대를 운영을 했습니다. 여기서 반납을 하는 게 이득인 경우도 있겠죠. 하지만 인수해서 매각하는 게 이득인 경우도 있습니다. 자, A와 C 차량은 반납을 한 게 백만 원의 이득이었습니다. 근데 B와 D 차량은 인수 후에 매각하는 게 백만 원이 이득이었죠. 하지만 이걸 반납하면서 백만 원씩을 손해를 봤습니다. 그렇다면은 일괄 반납한 게 과연 손해가 없는 걸까요? 아니죠. 이백만 원 손실입니다. 제가 만약에 이런 고객을 만났다면 A와 C 차량은 반납하시라고 권유를 드렸을 거고요. B와 C 차량은 인수 후에 매각할 수 있게 도와드렸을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백만 원이 로스하는 부분을 세이브할 수 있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아무리 많은 차가 있더라도 단 한 대만, 단 한 대만 찾아서 인수 후에 매각한다고 하면 회사 입장에서는 무조건 이득입니다. 자, 이런 부분을 제가 도와드릴 수 있고 차별화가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차별화를 통해서 단 한 대의 차량도 놓치지 않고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샤인인데요. 네, 이렇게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